지난해 어깨 부상으로 초반에 시즌을 마쳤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이정후 선수. 올해는 마침내 메이저리그 첫 풀타임 무대를 완주하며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평가 속에서도 확실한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.
좀 롤러코스터 같은 한 해를 보낸 것 같은데 어 일단 안 다치고 이렇게 풀타임 소화할 수 있, 있게 많이 도와 주변에서 도와줘가지고 한, 한 시즌 동안 이렇게 안 다치고 뛰는 것만으로도 이제 좀 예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
이정후 선수는 사월 스물여섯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이 푼 사 리를 기록하며 리그 최고 수준의 활약을 펼쳤습니다. 그러나 시즌이 길어지자 상대 투수들의 집중 견제 속에 사월 중순부터 칠월까지 타율 이 할 삼 푼 일 리에 머물며 현지 언론의 비판도 따랐습니다. 이후 팔월 들어 반등에 성공하며 한 달간 타율 삼 할, 오피에스 영 점 칠구공을 기록하면서 팀이 왜 그를 간판 자원으로 택했는지 보여줬습니다.
제가 야구를 하면서 느껴보지 못했던 것들도 많이 느끼고 있고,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좀 선수로서 또 사람으로서 조금 더 시-, 조금 더 네, 성숙해져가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. 안 좋았을 때는 대처를 해야 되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은 생각은 좀 정립이 된 것 같아서 네, 뭐 일단 뭐 일단 네, 끝까지 안 다치고 잘하고 싶습니다.
결국 올 시즌 이정후 선수는 타율 이 할 육 푼, 팔 홈런, 오십삼 타점, 더블유에이알 이 점 이를 기록하며 스타로 성장 중이라는 현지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. 엘에이 다저스 김혜성 선수는 최강 전력의 팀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한 채 시즌을 출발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열한 경쟁을 뚫고 빅리그에 합류했고 데뷔 직후 타율 삼 할을 기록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
올 시즌 이렇게 미국에서의 첫 시즌인데 어, 굉장히 다사다난했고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올 시즌 목표 일단 부상 없이 여기 엔트리에 붙어 있는 게 가장 큰 목표였던 것 같은데 어, 목표를 이루지 못한 것 같습니다. 부상도 있었고 또 시즌 초에 또 마, 오클라호마에 있었기 때문에 어, 네, 그쵸. 뭐 조금 차근차근씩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부상에서 복귀한 뒤에는 출전 기회가 줄었지만 주어진 순간마다 최선을 다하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우승을 확정한 팀 안에서 가을 야구 엔트리 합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엔트리가 나와서 포함이 된다면 주루에서 큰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살리려고 연습 때부터 많이 연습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수비에서 다양한 포지션을 좀 소화를 하려고 여러 가지 포지션도 연습하고 있습니다.
부상과 적응의 시간을 지나 확실한 성장을 보여준 두 명의 코리안 리거. 내년에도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팬들을 찾아갈 전망입니다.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두현입니다.
And the day.